짜잔! 원래는 포장해서 가져다 먹는데 오늘은 밖에 나온 김에 직접 먹으러 왔습니다. 오, 좋아. 생맥주 행사 천구백 원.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또 어디서 많이 보던 뒷모습. 어, 앞모습도 보이네요.
웬일이세요?
<laughs> 아니, 이렇게 좋은 자리를, 어?
웬일이세요?
이렇게 좋은 자리를 잡아놓으셨어요? 내 걸 줄 어떻게 알고?
이거 혹시 지나가던
연락 좀 그만하세요. <laughs> 어? 그만 좀 쫓아다녀.
얻어 걸렸어?
스토커야? <laughs>
네?
저기요. 어, 저희 적당히 좋아하시면 안 될까요? 어? 이건 뭐야? 미니 우동?
미니건.
어, 초밥에 나온, 세트에 나오는 미니 우동. 이거는 야채. 음. 맛은 뭐 항상 먹던 맛이니까. <laughs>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자, 행사하는 맥주에 소주를 말려면 살짝 아, 먹고. 아, 근데 덜 시원한데?
맡기 드릴게요. 눅눅해지시니까 바로 드세요.
네.
네.
막히도 나오네.
오, 막기가 금방 나왔어.
오, 막히다. 원래 술에는 밥 한 잔.
그렇지. 아, 그러시면 안 되죠.
네, 건져서 좀 고기 좀
네. 자, 와, 초밥도 나왔습니다.
다 나왔나? 튀김만 나왔지.
이제 튀김만 나오면 되는데요. 일단 저희는 나와 있는 거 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짠!
짜잔, 건배.
브라보. 어우, 기가 막혀.
이걸 먹으라고.
막기를 먼저 먹어야지 맛있는 걸. 튀김이 나왔습니다. 어.
이건 뭐야?
이거 새우튀김이고, 이거 치킨 가라아게.
아, 예?
이거는 가, 고로케. 음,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네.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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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킨 가라아게만 따로 팔잖아, 원래.
아,
어. 음, 맛있다. 이거 오뎅집에서도 팔지. 그러니까 옛날 그, 옛날 그 튀김 맛이잖아. 조그만 그, 순정으로 먹는 거야. 어, 처음에는 소스 맛으로 먹어. 아, 많이 드세요. 네.
좋아하는 맛.
네.
어린이 입맛.
<laughs> 진짜. 아휴, 맛있게 먹어봅시다. 생맥주를 행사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행사하는 생맥주 아주 좋습니다. 그거, 그거, 내 거, 내 거. 아, 좀 덜지 좀 마. 내 거거든.